뭐야, 여기는 뭔가요? 뭐 무덤인가요?
아, 방탈출하는 입구입니다.
아, <laughs> 불길하네요. 왜 처음부터 죽여줘라고 그러죠? 알아이피가 적혀있고. 여기다가는 이거 깨신 분들만 할 수 있는 건가요? 액자에?
음? 아, 이제 추, 토, 통화한 사람들.
음, 통과한 사람들. 생각보다 다들 많이 깼네. 그게 안 어려운가 본데? 에로 일. 아씨, 기다려봐.
아유, 스물여섯 시간 깨지겠네.
<laughs> 아니, 기다려봐. 에프 육 오가 오. 오케이. 에.
어, 뭐야, 나 완전, 우와, 대박. 님들 저 맞췄어요.
<laughs> A가 아까 에로우라 그랬는데 뭐지?
대박. 저 어떻게 맞췄죠?
칠. 오케이, 나왔어. 육오구 일사오 사팔칠인데 이거 어쩌라고? 이걸 더해?
<gasps> 더 하는 것까지 하네.
왜 힌트는 에로우고 A지?
<gasps> 그걸 발견했네?
왜 A지? 힌트는 왜 에로우지? 에로우? 에로우?
여보세요.
아, 하이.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엄부랑.
그렇구만. 아마 난 내일 없을 것 같아.
<laughs> 왜요, 언니?
어.
무슨 일 있어요?
아니, 이분이 방탈출을 너무 하고 싶대서 방탈출하고 있는데
탈출을 내일 모레까지 한대요.
평생 이곳에 갇혀있는 느낌이야.
에로우.
음,
와, 저건 내가 풀어, 저건 나도 풀었는데, 와, 저걸 못 푸네.
닥쳐! 아이, 나가! 빨리 방해되니까.
아우, 김박사 무식해. 아유, 진짜.
지금 이 영어들 다 숫자로 만들고 이걸 더해야 되나 곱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
아유, 무식해, 정말.
아,
아니, 딱 저기만 봐도 화살표가 딱 있는데 그냥 순서대로 그냥 딱딱딱 해서 그냥 그 숫자 적으면 되는 거를. 어휴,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아주 춘향 언니가 아무 안 걸리고 지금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아주 감사하네, 그냥.
닥쳐! 빨리 꺼져! 너는! 넌 풀었으면 꺼져!
뭘 꺼져, 꺼지기는.
딴 데 가 빨리 이거!
싫은데, 싫은데, 여기 있을 건데, 싫은데, 여기 있을 건데, 싫은데, 싫은데, 여기 있을 건데.
방해하지 마! 아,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김 박사님, 이 종이를 피시고요. 저 위에 보시면 화살표 있잖아요.
왜,
순서대로 F, I, N, 그 뭐야, D 이렇게
왜 에프아이엔이야? 왜? 저건 다섯 개잖아.
화살표를 봐, 화살표를. 그리고 거기에 있는 숫자를 적어서 그냥 적어서 비번을 치라고요. 그 쪽지에 적혀져 있는 걸요. 진짜 맞짱 뜨러 갈까? 너 어디 사냐 진짜? 청주 내려간다 지금 내가.
청주다 이 새끼야. 덤벼 이씨, 덤벼 이씨. 안산 덤벼 이씨.
아, 답답해 씨.
내가 설명을 어렵게 하니? 그냥 답을 알려줬는데? 그 종이를 펴서 보라고요!
보고 있다고 지금!
아니, 박사님 이리 와봐. 박사님 이리 와봐.
아!
내 쪽으로 와봐.
아, 너 나가! 너 나가! 너 때문에 더 안 돼!
뭘 더한테 다 알려줬구만!
아, 너 때문에 더 안 되니까 나가라고!
박사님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아유, 또.
이리 와봐. 여기 앞을 봐봐. 어차피 다음 문제들이 더 어려우니까 그럼 알려줄게요. 자, 지금 박사님이 보고 있는 색깔은 무엇인가요?
노란색입니다.
여기에 색깔은 무슨 색, 무슨 색이 있나요?
빨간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노란색을 봤을 때 화살표가 보이나요? 좀 더 다른 색깔을 보는 건 어떨까요?
어?
어? 하고 발견한 거 맞냐? <laughs>
음.
방탈출이 원래 오래 걸리나요?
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음.
스고이자네가! 여러분, 일단 지금 사모장 왔다고 그러거든? 사모장 왔다고 하니까는 사모장 좀 빨리 데리고 올게. 야, 문제가 이거래. 근데 이걸 다 영어로 쓰면은 이렇게 나와. 다 뒤에가 다 두 개가 다 이게 규칙이 있어.
응.
N E N E L L T E T E O W O W. 여기까지만 풀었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이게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네.
그래서 좀 뭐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더블유가 규칙일 것 같아.
그러니까 음.
그래서 오더블유로 이제 번호로 풀어서 나가야 돼.
지금이 now잖아. 그지?
그렇지.
미래가 뭐야? 퓨처.
아이 닥쳐. 그런 식으로 나가다가 내가 진짜 아까 전에 개망살 났다고.
아, 그래? 김님이 답을 말했대.
내가 답을 언제 말했어?
화살표 방향을 잘 보래.
동서남북? 비영사참. 동서남북 잠깐만. 그래, 아까 전에 내가 말했잖아. 동서남북.
동서남북이 어디가 동이고 어디가 서고 어디가 남이고 어디가 북이야?
동쪽 이스트, 서쪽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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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해봐. 그다음 남쪽이 어디야?
이스트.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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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laughs> South,
사우스트베리라 가라. 메이플 스토리 해 그냥. North는 뭐여? South North North는 뭐여? North지.
North 저기 북쪽, 노 North face, North North face.
North North North. 어 그래.
어. 너도 지금 너도 지금 틀리잖아.
아니 내가 지금 뉴스를 다 만들어 놨는데.
나도 아까 뉴스 난 처음부터 했어. 그러니까 뉴스로 가면 되냐고. 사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빡기가 있다는 청주 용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N O W S 사 오 삼 구.
네, 여기는 옆에 지금 러스트를 플레이하며 빡기가 하나 있는데요. 어, 한번 인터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빡기.
와, 왜 안 돼?
안 된다고 합니다.
사오삼구 아니야? 뭐야?
도네가 이미 답을 말해줬대.
도네가 답을 말했어?
S랑 엔오더블유랑 먼저 조합해서 단어를 만들어.
S랑 Snow야?
Snow
왜 snow야?
구사오삼.
어쩌라고요? 마지막 문제인가요 이거?
예, 맞습니다.
와, 야 이거 풀면은
아마도요.
I am on.
Earpad? What are you talking about?
빨간색이 두 개야. 하얀색이 두 개야.
이거 그건데? 포커. F O K E R 포커.
I am on earpad?
그치.
영어를 보시면서 그림을 보라고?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저거잖아.
그치.
빨간색.
다이아.
어.
어
D I A M O N D.
그래.
그럼 I가 들어가네.
다이아몬드. I I am on.
D I A. 어? 어 잠깐만. 어! 어! 다 했다.
뭔 뭔데?
<laughs> 나와 나와봐 나와봐. 아까 다이아몬드가 봐봐.
어.
잠깐만. 여기다 메모장에 쓸게.
어.
D I A M O N D잖아.
어.
그러면 D를 빼면은 I I M on
D.
이렇게 되잖아.
응.
그럼 빨간색 하트. H E A R T 하트.
A few moments later.
왜냐면 패드 패드랑
오.
오,
패드는 이제 음 스페이드.
스페이드.
그럼 영어 클로버. 끝.
설마.
빠빠바바 빠바바 빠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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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밤 빠빠밤 빰빠바.
와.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빠빠빠빠빠빠빠.
어디 나랑 동급이야. 어디 이 핫바리가.
잘하네. 그래서 비번 뭐야?
어 잠깐만.
클로버.
시아미스님,
C하고 맨.
네네네.
R O V 빼면은
그럼 R O V E 아니 L
저기 첫 번째 방 좀 열어주세요.
R O V.
L O V E지.
그럼 러브니까 이제 이거 바꾸면 되겠네.
이 L 숫자를 바꿔.
반대로 돌아가진 못해가지고.
오, 이오이오.
요이요.
Oh my god, 여러분들 천재세요?
누가 애니악 세대 합치면은 그거 냈어.
오.
아!
이제 마지막이야? 아니.
애니악 아니야. 이씨, 우리는 끝 아니야?
뭐야, 여기 더 있어.
모닥불 이제 모닥불 아니야?
와, 이거 모닥불 합쳐놓은 거 다 해야 되나?
조합하면 딱 나온다. 나는 이게 뭔, 뭔 소린지 몰라.
이거 이거
일.
일.
애니악 삼 대인 줄 알았더니 김님만 진공관이었잖어.
설마 드디어 드디어
됐네. 그 다음 봐야 돼.
만세! 나오십시오.
와, 이거 얼마 몇 시간 동안 한 거야 이거?
닥터킴님 나오십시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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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열 시?
아, 닥터킴님 탈출까지 총 세 시간 이십 분 걸리셨습니다.
아, 근데 이게 다
<laughs> 세 시간 이십.
아, 근데 이거 만드시느라 힘, 힘들었겠다.
무려
저 몇 등인가요?
무려 뒤에서 삼 등이십니다, 닥터킴님.
지금
와, 뒤에서 삼 등이야?
와, 앞에 그래도 두 명 있으시네.
아마 이십육 시간도 계시대.
어?
<laughs> 아, 그것까지 하면 뒤에서 사 등이십니다.
아, 그래?
저 주무신 거 아니요?
네. 그러면은 섬 나가는 거 도와드리기 전에 혹시 소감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다.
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좀 쉬웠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그래요?
나중에 시즌 투에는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아, 시즌투 내일이면 완성되는데요.
아, 네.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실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러스트 안 합니다. 수고하세요.
내일, 내일, 내일 같이 할래?
오늘부터 러스트 안 합니다.
그러면 제가, 제가
아, 저희 그
마지막, 마지막 세가, 마지막 러스트 세상 안녕.
할게요.
잘가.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